안녕하세요. 울산댁입니다. 어, 제가 옷을 주로 많이 뜨는데요. 옷을 뜨는 그 동영상에 간간히, 예, 제가 올려놓기는 했는데, 어, 저는 그 옷을 뜨는데 제일 스트레스가 뭐냐면 사슬코 세는 거였어요. 사슬코. 어, 옷이 코바늘 가는 실로 뜨면 뭐 삼백 코, 사백 코 이렇게 세는 거 있잖아요. 그게 너무 스트레스여 가지고 생각을 하다가 저는 이렇게 원을 그릴 때 뭐 첫 단을 뜰 때 이렇게 뜨지 않았어요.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뜨지를 않고 아주 길게 떠서 첫 단을 이렇게 떠갔어요. 이렇게. 마-, 만약에 뭐 사슬 칸 무늬를 해야 된다 그랬으면 요렇게 떠갖고 갔어요. 그러니까 굳이 사슬코를 셀 필요가 없잖아요. 예, 이게 정석이 아닐 수는 있어요. 아닐 수는 있는데 뭐 옷이 이쁘면 되고 내가 편리하면 되고, 그죠? 그렇게 뜨면 되잖아요. 빨리 사슬코 세다가 뭐 시간 다 하는 것보다는 이게 요렇게 떴다가 필요한 만큼 뜨고 뭐 어떻게 이제 요렇게 연결을 만약에 해, 해야 되고 요렇게 해서 떠 나가다가 이제 이쪽으로 쭉 떴잖아요. 그럼 이 코가 문제였잖아요. 이 코를 제가 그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요렇게 이 실은 위로 몸통을 떠 갖고 가시고 top down 할 때, 어, top down이 아니더라도 요 실은 자투리를 떠서 풀어서, 어, 새 실과 연결해서 윗부분을 떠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뜰 때 이제 어떻게 하느냐, 굵은 실로 해야 잘 풀, 보일 것 같아서 요 실로 할게요. 돌려요. 요렇게. 그러면 요게 우리가 보이는 사슬 무늬예요. 그죠? 그러면 끝부분 요 실을, 그러니까 처음에 사슬을 할 때 너무 꽉 잡아 빼지 마세요. 그러면 이렇게 살살 하면 요, 요 코가 풀려요. 자, 요걸 하나 빼봅시다. 요렇게 살 뺐어요. 그리고 요 실 있잖아, 한 번 뺐어요. 그리고 요거도 그대로 한 번, 두 번, 두 번을 빼세요. 그리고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사슬코 있는 쪽에서 여기 보시면 요렇게 넣으셔야 돼요. 요렇게 넣어서 이 실을 빼면 돼요. 그리고 잡아당기면 좌르르 풀려요. 그래서 꽉 잡아당기면 이 실로, 자, 요 실로 짧은뜨기를 잡던 뭐 마무리를 하던, 예, 이렇게 떠 나가면 돼요. 이 실로. 쉽죠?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. 자, 다시. 자, 처음에 사슬을 잡을 때, 사슬을 이렇게 잡을 때 이 실을 꽉 잡아당기지 마세요. 어차피 풀어야 되니까, 그죠? 그러면 여기서, 어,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뭐 이렇게 쭉 사슬을 떴, 떴어요. 뜨고 이 실 가지고는 어, 사용할 걸 사용하고 요 실을 뒤로 꽁지를 잡는데 요쪽이 뒤쪽 면이잖아요. 뒤쪽이고 여기가 앞쪽이에요. 그러면 앞쪽을 보게 잡, 보이게 뜨고 요거를 한번 자투리를 꼬투리를 빼세요. 자, 요거 한번 뺐어요. 그리고 한 번 더 빼세요. 아, 요거 이렇게 하는 건 한 번 더 빼야 돼요. 요렇게 됐을 때 요걸 빼면 자라락 풀려요. 예. 자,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옷을 뜨실 때 코수를 뭐 삼백 코, 백, 뭐 백몇십 코 그런 것에 신경 쓰지 마시고 넉넉하게 뜨세요. 사슬을 넉넉하게 뜨시고 척한 무늬를 본인의 몸에 맞게 딱 뜨시고 나머지 사슬코에는 신경을 쓰지 마시라고 시간 절약하시라고 알려드리는 팁입니다. 올려드릴게요.